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재무 멘토 프로페서 머니입니다. 오늘은요, 기업의 생존하고 정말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주제, 바로 단기재무와 단기재무계획에 대해서 쉽고 재미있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오늘 저와 함께 이 어려운 재무 얘기를 아주 재미있게 풀어줄 학생 슬기 씨를 모셨습니다. 슬기 씨, 안녕하세요.
네, 교수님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사실 재무는 좀 어렵기만 했는데 오늘 교수님이랑 같이 하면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미스터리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. 뽀로로 사장님의 고민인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뽀로로 주스 가게는 손님들로 막 북적북적 하거든요. 그런데 정작 뽀로로 주갑은 텅 비어있네요.
어? 진짜 이상하네요. 장사가 잘 되면 돈도 많이 벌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?
바로 그거예요. 바로 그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뽀로로의 현금 미스테리입니다. 겉으로 보기엔 정말 잘 나가는 가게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단서를 하나씩 찾아보죠. 네, 교수님. 아, 너무 궁금한데요? 장사는 잘 되는데 돈이 없다니 대체 뽀로로 회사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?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, 슬기 씨. 이 미스터리를 풀 수 있는 단서는 말이죠. 바로 회사의 건강진단서라고 할 수 있는 재무상태표 안에 숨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두 가지 항목을 아주 유심히 봐야 해요. 자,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유동자산입니다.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을 뜻해요. 예를 들어 뽀로로 가게 창고에 쌓여있는 당근 주스 재고라던가 아니면 친구 루피가 외상으로 거저간 주스값, 이걸 어려운 말로 매출채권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유동자산에 포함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서는 바로 유동부채인데요. 이건 정반대 개념이에요. 일 년 안에 우리가 꼭 갚아야만 하는 빚을 말하는 거죠. 뽀로로가 당근 농장을 하는 크롱한테 아직 주지 않은 당근 외상값 같은 거요. 이런 게 바로 유동부채에 해당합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유동자산과 유동자산이라는 아주 중요한 두 개의 단서를 손에 쥐었어요. 이 두 가지를 잘 조합하면 뽀로로의 현금 미스터리를 해결하고 회사의 단기적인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열쇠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. 아하, 그러니까 유동자산은 곧 현금이 될 돈이고 유동부채는 곧 나가야 할 돈이군요. 그럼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뽀로로 회사의 단기적인 재무 건강 상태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건가요? 바로 이겁니다. 순운전자본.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를 그냥 빼주면 돼요. 아주 간단하죠? 이게 바로 우리 회사의 단기적인 지급 능력, 그러니까 갑자기 무슨 일이 터졌을 때 버틸 수 있는 체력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숫자라고 할 수 있어요. 뽀로로의 미스터리는 바로 이 순운전자본의 그 해답이 있었던 겁니다.
자, 그럼 이 순운행자본을 관리하는 단기 재무 관리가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지 뽀로로의 사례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단순히 공식을 아는 것보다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관리하는지가 훨씬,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. 여기 뽀로로 가게의 재무상태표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. 보면 유동자산이 천인데 유동부채가 구백오십이나 되네요. 그럼 순운전자본은 얼마죠? 네, 오십이 되죠.
오, 교수님, 그래도 오십이면 영보다는 크니까 괜찮은 거 아닌가요?
오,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. 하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당장 현금으로 쓸 수 있는 돈이 오십밖에 없다는 뜻이거든요. 만약에 쿠롱이 갑자기 뽀로로 당근 외상값 지금 다 줘! 하거나 주스 기계가 덜컥 고장나서 수리비가 급하게 필요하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현금이 부족해지는 이른바 흑자도산의 위험에 처하게 되는 거죠. 맞아요. 순운전자본이 이렇게 낮다는 건 바로 이런 뜻입니다. 첫째, 당장 갚아야 할 돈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고요. 둘째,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 대응할 여력이 전혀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 새로운 주스 기계를 사거나 옆 가게를 인수할 정말 좋은 기회가 와도 돈이 없어서 그냥 그 기회를 놓쳐버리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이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단기 재무관리라는 건 단순히 숫자를 맞추는 회계 작업이 아니에요. 이건 우리 회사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게 하는 생명줄을 관리하는 것과 같습니다. 오늘 우리는 뽀로로의 미스터리를 통해서 단기 재무의 핵심 개념을 배워봤습니다. 이건 그냥 시험 보려고 배우는 지식이 아니에요. 미래의 씨이오가 될 바로 여러분이 회사를 건강하게 이끌어가기 위해 내딛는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첫걸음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매출이 얼마인지, 이익이 얼마인지보다도 먼저 확인해야 할 것. 우리 회사가 지금 건강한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가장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순운전자본입니다. 자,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겠습니다. 만약 당신이 내일 아침 우리 회사의 씨이오로 출근한다면 재무제표에서 가장 먼저 어떤 숫자를 확인하시겠습니까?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다면 오늘 여러분은 정말 중요한 걸 배우신 겁니다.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교수님.